김영선, 당선 뒤 명태균의 거액 건네. 공천 게이트 비화. 김호경 에디터. 김건희 공천 개입 의혹의 핵심 당사자인 김영선 전 국민의힘 의원과 명태균 씨가 2022년 보궐선거 뒤 거액을 주고받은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 사실이 확인됐다. 정황상 공천 대가로 돈이 오갔을 가능성이 높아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여당 공천 개입을 규명할 스모킹 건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된다. 경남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해 12월 정치자금 지출 과정이 불투명하다며 김영선 전 의원의 회계 책임자를 회계처리 누락 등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다. 아울러 김 전 의원과 명태균 씨 사이에 수상한 돈이 오간 사실을 포착하고 두 사람에 대한 수사를 의뢰했다. 이에 창원지검은 김 전 의원이 회계 책임자를 통해 명 씨에게 수차례에 걸쳐 6,300여만 원을 건넨 단서를 잡았다. 수사팀은 돈이 전달된 시점을 2022년 8월부터로 보고 있다. 비례대표 재선, 경기도 일산서구 지역구 재선으로 사선을 지낸 김 전 의원이 별 연고도 없는 경남 창원 의창 지역구에 국민의힘 공천을 받아 2022년 6월 1일 보궐선거에서 당선된 지 두 달 뒤다. 김 전 의원이 이렇게 오선 의원으로 국회에 다시 입성하는데 명 씨가 영향력을 행사했고 그 배후에 김건희 씨와 윤석열 대통령이 존재한다는 의혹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창원지검은 명 씨가 공천에서 힘을 써준 대가로 김 전 의원이 돈을 건넸을 가능성을 의심하며 두 사람을 차례로 소환해 금품이 오간 경위를 집중적으로 조사하고 있다. 검찰은 공소시효가 6개월인 공직선거법이 아니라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적용했다. 명 씨는 21일 페이스북에 빌려준 돈 6천만 원 돌려받은 것도 문제가 되나요? 라는 글을 올렸다. 명 씨는 김 전 의원 외에 다른 지방자치단체장 후보들로부터 총 1억 2천만 원을 수수한 혐의도 받고 있다. 앞서 뉴스토마토가 공개한 음성 파일에 따르면 명 씨는 6일 재보선이 얼마 안 남은 2022년 5월 9일 이 씨와 통화하면서 당시 윤핵관으로 불렸던 국민의힘 의원 2명이 김영선 전 의원이 아닌 다른 후보를 공천하도록 공천관리위원회를 압박했지만 본인이 이를 뒤집었다고 주장했다. 명 씨는 통화에서 Y가 대통령 이름 팔아가지고 K가 공관위 압박을 넣어가지고라며 와, XXX들 대통령 뜻이라고 해갖고 내가 대통령 전화한 거 아나? 라고 말했다. 이어 내가 가만히 있을 놈이 아니잖아. 사모하고 전화해가 대통령 전화해가지고 대통령은 나는 김영선 했는데 일하대라며 그래서 윤상현이 끝났어라고 호기롭게 말했다. 이에 이 씨는 고생하셨습니다라고 화답했다. 명 씨는 또 소문내면 안 돼요. 후보들 난리 날 겁니다. 땡땡땡이 입 조심하라 하고 우리끼리만 그거 하고라면서 보안을 각별히 당부한 뒤 내일 아침에 발표할 거예요라고 했다. 명 씨는 통화 이튿날인 5월 10일 국회의사당 앞마당에서 열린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 김건희 씨의 초청으로 참석했다. 한편 김 전 의원은 올해 4월 총선을 앞두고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 측에도 김건희 여사를 거론하며 공천을 요구했던 것으로 확인됐다. SBS 보도에 따르면 당시 공관위원이었던 A씨는 공천심사가 한창이던 지난 2월 김 전 의원으로부터 여러 차례 압박성 요구를 받았다고 밝혔다.
당무감사 결과 하위 10%에 포함되는 등 낙제점을 받은 김 전 의원이 지역구를 경남 창원 의창에서 김해갑으로 옮겨갈 테니 공천을 해달라면서 요구를 들어주지 않을 경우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을 폭로하겠다고 말했다는 것이다. A씨는 김 전 의원이 김 여사에게 전화 한 통만 해달라. 그럼 답이 나올 것이라는 취지로 말하며 공천을 요구했다고 덧붙였다. 또 다른 공관위원 B씨도 김 전 의원이 컷오프되기 직전 다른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만들기 위해 내게 의도적으로 낮은 점수를 줬다고 주장하면서 김 여사에게 들은 것이 없느냐고 물었다고 전했다. B씨 역시 김 전 의원이 단수 공천을 주지 않으면 폭로를 이어가겠다고 했다고 증언했다. 야권은 새로운 사실이 계속 드러나는 이번 사건을 김건희 국정농단 게이트 또는 명태균 게이트로 칭하며 공세 수위를 높여가고 있다. 특히 지난 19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김건희 특검법에 의해 특별검사의 철저한 수사가 신속하게 이뤄져야 한다는 점을 역설했다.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또 다시 거부권을 행사해서는 안 된다고 압박했다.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는 20일 국회 본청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김건희 여사는 숱한 범죄 의혹을 받고 있다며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의혹, 삼부토건 주가조작 의혹, 코바나 콘텐츠 뇌물 협찬 의혹, 명품백 수수, 채 해병 순직 사건 수사 외압 개입 의혹, 세관 마약 사건 구명 로비 의혹, 총선 공천 개입 의혹 등을 열거한 뒤 대한민국을 무법천지로 만들려는 대통령의 김건희 특검법 거부권 행사는 정권의 몰락만 앞당길 뿐이라고 경고했다. 김민석 최고위원은 김영선 전 의원 비례대표 공천 문제를 논의했다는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에 대해서도 문제를 제기했다. 김 최고위원은 비례대표 세번 문제는 어느 수준까지 협의되었는지, 김건희 씨의 텔레그램 메시지는 어떤 점에서 개입이 아닌 조언이라는 건지, 이 두 가지가 문제의 핵심이라며 대선 주자급의 정치적 비중을 가진 이준석 의원이 두 가지 문제에 대해 국민이 납득할 설명을 해주는 것이 의혹을 명쾌히 푸는 데 도움이 된다고 했다. 전현희 최고위원은 올해 2월 말에 김영선 당시 국민의힘 의원이 김건희 여사와 주고받았다는 공천 관련 텔레그램 대화가 사실이라면 이는 명백한 김건희 국정농단 게이트이다. 철저한 특검 수사를 통해서 진상을 밝혀야 한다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선거 개입으로 2년 징역형을 받아냈던 윤석열 검사 아닌가. 이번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배우자에게 박절하지 못해서 김건희 특검법을 거부한다면 앞뒤가 다른 위선의 대통령으로 기록될 것이라고 했다. 강유정 원내대변인은 21일 서면 브리핑을 통해 영부인 공천 개입이라는 막장 드라마에 국민의힘이 등판했다. 김영선 전 의원이 개혁신당뿐만 아니라 국민의힘에도 김건희 여사를 거론하며 공천을 요구했다는 보도가 나온 것이라며 영부인의 공천 개입이라는 사상 최악의 국정농단을 국민의힘은 알면서도 덮은 건가? 한동훈 대표가 김 여사 공천 개입 의혹의 한 줄기라는 의미라고 지적했다. 또 심지어 돈도 오갔다고 한다. 노량진 수조 물을 손으로 퍼먹던 여당 5선 중진의 꼴을 보니 과연 차떼기 정당의 후예답다면서 김 여사의 공천 개입이 사실이라면 이는 명백한 국정농단이자 수사 대상이다. 하지만 나는 김영선이라고 했는데 라며 장단을 맞추던 대통령은 당분간 체코만 바라볼 것이라며 또 딴청만 피운다.
당당히 김건희 특검법을 수용해 모든 의혹을 털고 국민만 바라보는 게 유일한 해법이라고 꼬집었다. 검사 출신인 조국혁신당 박은정 의원은 페이스북에서 김건희 종합특검법이 통과됐다. 명태균 게이트발 국정농단 공천 개입 의혹 규명을 포함한 새로운 특검법이라며 김건희, 윤석열과 통화했다는 명태균의 대화가 사실이라면 이는 명백한 공직선거법 위반이라고 단언했다. 이어 선거법상 공소시효는 6개월이지만 공무원이 직무와 관련하거나 지위를 이용해서 공천에 개입했다면 공소시효는 10년으로 그 죄를 더욱 엄하게 묻고 있다며 공무원인 윤석열 대통령과 공범관계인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에 대해서는 앞으로 10년간 끝까지 그 죄를 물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같은 당 김보협 수석대변인은 용산 대통령실은 왜 아무 말이 없는가라는 논평을 통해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지고 대통령실의 공개적인 답변을 촉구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씨는 정치 브로커 명태균을 아는가? 윤 대통령과 김 씨는 명태균과 2022년 국회의원 재보선, 올해 4.10 총선 때 국민의힘 공천 관련 통화한 적이 있는가? 윤 대통령 혹은 김 씨는 김영선과 통화 혹은 텔레그램 메시지를 주고받은 적 있는가? 김 씨는 윤 대통령 취임식에 명태균을 초청한 적이 있는가? 윤 대통령 부부는 김영선 외에 얼마나 많은 국민의힘 국회의원 후보자 공천에 개입했는가? 윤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이 사실이라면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을 공천 개입 혐의로 수사한 검사 윤석열의 시각에서 보면 윤 대통령 부부 자신도 수사 대상이 되어야 한다고 보는가?